안녕하세요. 믿음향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저는 이신영입니다.
생각하는 신앙 우러나는 복음 믿음향기.
오늘은 2023년도 독서 결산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2023년도 제가 읽은 책 중에서 뽑은 탑 12권. 네. 10권을 뽑아보려고 했는데 너무 책이 좀 좋은 책들이 많아서 어쩔 수 없이 12권을 뽑았습니다. 네. 좀 많긴 하지만 제가 빠르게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. 제가 소개하는 순서는 좋은 순서가 아니고요. 제가 책을 읽은 순서입니다. 앞에 소개한 책들은 제가 좀 일찍 연초에 읽은 책들이고, 뒤에 소개한 책들은 그만큼 좀 늦게 읽은 책들, 연말에 읽은 책들입니다. 한 권씩 소개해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책은 길 없는 길 위에서입니다. 이현주 목사님과 김진호 목사님의 대담집이지요. 3인 출판사에서 나왔고요. 제가 연초에 이 책 소개했던 걸 제가 기억을 합니다. 이현주 목사님의 되게 영성가적인 측면과 김진호 목사님의 학자적인 측면이 서로 잘 어우러지는 느낌이 참 좋았고 인상 깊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. 제가 올해 이렇게 뽑은 책 중에서 유튜브로 소개한 책도 있고 소개하지 않은 책도 있거든요. 제가 유튜브로 소개한 책들은 12월 말에 체크한 조회수 한번 말씀드려볼게요. 길 없는 길 위에서가 제가 연초에 소개했는데 조회수가 117이 나왔습니다. 생각보다 좀 많이 나온 편은 아니고요. 의외로 대중들에게는 좀 알려지지 않았나? 라는 생각도 좀 들고, 또 인기가 없나? 라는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. 그리고 3인이란 출판사 자체가 좀 기독교 출판사보다는 좀 인문학에 가까운 출판사다? 라는 느낌도 좀 있는 것 같아요. 언제나 그 경계에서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의 책을 많이 냅니다. 그러다 보니 조금 더 이렇게 좀 기독교 출판에서는 조금 많이 알려지지 않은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. 그럼에도 117 정도면 아주 또 안 좋지는 않다 생각이 좀 들고요. 보통 100개 정도는 넘는 게 일반적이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좀 아쉽긴 합니다. 이런 책들을 좀 많이 읽혀서 영성과 지성이 서로 어떻게 만날 수 있는지 좀 고민해보는 시간이 됐으면 하는데 생각보다 좀 많이 안 읽혀서 좀 개인적으로 안타까워요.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여러분 한번 영상 보시고요. 또 좋으면 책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두 번째 책은 로완 윌리엄스와의 대화입니다. 비아에서 나온 책이고요. 로완 윌리엄스 제가 좋아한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고, 이번에 로완 윌리엄스와의 대담집이 나왔고, 그래서 제가 이제 열심히 읽었죠. 그래서 로완 윌리엄스와 메리 전하지가 같이 쓴 걸로 돼 있고, 메리 전하지가 로완 윌리엄스와 이렇게 대담을 하면서 인터뷰를 하면서 그 내용을 정리한 책입니다. 한 번 딱 만나서 인터뷰한 책은 아니고요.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여러 번 인터뷰 또 이렇게 질답을 왔다 갔다 하면서 정리한 내용이어서 좀 다양한 얘기들이 있습니다. 특히 이 로완 윌리엄스의 그 생각을 좀 구체적으로 엿볼 수 있다고나 할까요? 책에서 로완 윌리엄스의 저작에서 느껴지는 것과는 좀 다른 느낌이 있습니다. 인터뷰가 갖는 특징이겠죠. 조금 더 자연스럽고 조금 더 편안한 분위기? 그래서 참 좋았고요. 사실 올해 로완 윌리엄스 책이 한 권 더 나왔는데 비아에서 그 책은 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소개도 못 드렸고 아쉽게 사실 이 리스트에서는 좀 떨어졌습니다. 탈락했는데 다른 분들은 그 책 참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. 네, 저에게는 좀 어렵고 대중적이지는 좀 않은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그 책은 조금 뒤로 미뤄뒀고, 이 책이 사실 대중들이 읽기에는 훨씬 더 좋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 책 제 유튜브로 소개를 했고 136개 조회수가 나왔어요. 예. 이 책도 생각보다는 좀 덜 나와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만 좋은 책들은 언젠가는 다시 빛을 보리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책은 헤아려 본 믿음입니다. 레이첼 헬드 에반스의 책이고요. 바람이 불어오는 곳에서 출판했죠. 제가 레이첼 헬드 에반스의 책을 참 좋아하거든요. 우리나라에 나온 책들은 제가 다 갖고 있고 다 읽어봤고 거의 다 소개했습니다. 어린아이용 책, 그림책 한 권 빼놓고는 제가 다 소개했던 것 같고요. 이 헤아려 본 믿음은 제가 알기로는 아마 최초로 쓴 책이라고 알고 있는데 정말 좋아요. 그리고 여기저기에서 많이 이렇게 읽고 있고, 저도 교회에서 함께 이제 제가 하고 있는 독서 모임에서 함께 읽었습니다. 그때도 반응이 되게 좋았고요. 읽는 사람마다 다 좋다고 하는 책이에요. 저도 물론 아주 좋았고, 사실 더 덧붙일 말이 없을 정도로, 필요 없을 정도로 여러분들에게 좀 많이 알려져 있는 책인 것 같습니다. 이 책 제가 역시 유튜브로도 소개했고 한 191개의 조회수가 나왔습니다. 네, 조회수로 보면 상당히 괜찮게 나온 편이죠.
그래도 좀 아쉬워요. 언제나 제가 좀 많이 생각하는 거지만 기독교 책을 소개하는 거에 대해서 좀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편은 아닌 것 같은 생각이 좀 들어서 개인적으로 좀 아쉽습니다. 네, 그 다음 책은 믿음을 묻는 딸에게 아빠가, 정한옥 선생님 책이죠. 2023년도 기독교 출판계에서 가장 핫했던 책이 아닐까 싶습니다. 보니까 최근에 국민일보의 올해의 기독교 책으로 뽑히기도 하셨고요. 여기저기에서 이제 많이 주목을 받았고, 또 정한옥 선생님도 여기저기 많이 이렇게 책을 홍보하러 다니시고 북토크도 많이 하시고 그랬던 것 같더라고요. 특이할 만한 점은 일단 정한옥 선생님 자체가 이제 목회자나 신학을 전공하신 분이 아니라는 거, 완전한 평신도라는 거, 그리고 이 책을 낸 출판사도 정은문고인데 기독교 출판사가 아니라는 점입니다. 제가 이 책의 북토크에 한번 다녀왔는데 그 북토크도 열심히 쫓아다니시더라고요. 이 정은문고 대표님께서. 그러면서 아, 기독교 출판계 유통은 또 다르구나 라는 걸 이번에 많이 배웠다는 얘기를 하십니다. 그것도 좀 색다르게 느껴졌고요. 그리고 이 책의 내용도 비전공자이고 평신도임에도 불구하고 결코 가볍지 않고 되게 깊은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. 원래 정한옥 선생님이야 SNS에서 사실 워낙 많이 알려지신 분이어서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, 보통 기대를 하면 그 기대에 못 미쳐서 좀 실망하는 경우가 꽤 많이 있는데, 이 책은 기대를 충족하고 그 기대를 훨씬 넘어서는 아주 좋은 내용을 자랑합니다. 올해 핫했던 책인 만큼 조회수도 좀 많이 나온 편입니다. 292개의 조회수를 갖고 있고요. 이 책 제가 이벤트도 했는데 이벤트 당첨되신 분이 연락이 없어서 다른 이벤트에 껴서 한 번 더 추첨해서 이 책 보내드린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. 네, 사인본이었는데요. <laughs> 자, 그 다음 책은 공공신학의 눈으로 본 성경입니다. 최경환 선생님 책이고요. 지우 출판사에서 나왔습니다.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는데 올해 제가 특이하게 지우 출판사의 책을 3권이나 읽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 한 권입니다. 총 184개의 조회수를 자랑을 하고요. 네, 최경환 선생님께서 계속 공공신학에 대해서 여기저기서 강연도 하시고 책도 쓰시고 그러는데 2023년도에 새로 나온 책이죠. 이제 2023년도에 공공신학에 대한 책을 한 권 더 읽었었는데 다른 책은 좀 별로였거든요. 근데 이 책은 정말 좋았어요. 이제 공공신학에 대해서 이제 최경환 선생님의 첫 번째 책 읽으면서 들었던 생각과 고민들이 이 책에서 어느 정도 좀 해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. 물론 아직도 좀 이런 부분은 조금 더 자세히 또 이런 부분을 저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나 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꽤 좋았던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고요. 요즘 공공신학에 대한 관심이 좀 떨어져 가고 있는 느낌이 좀 들었는데 이 책을 읽고서 다시 한번 좀 그거에 대한 관심을 되살리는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. 물론 뭐 그렇다고 다시 뭐 읽고 있는 건 아니고요. <laughs> 다른 것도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많이 팔로우업하고 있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공공신학이라는 키워드에 대해서만큼은 내가 관심이 있는 키워드로 제가 생각을 계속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들었습니다. 자, 그 다음 책은 벌써 6번째네요. 자, 주께서 사랑하시듯 사랑하라. 비아 출판사에서 나온 책이고요. 로버트 본디가 쓴 책입니다. 이 책은 좀 신학적인 책이에요. 예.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좀 책이고요. 저는 기독교의 가장 기본이 사랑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라고 생각합니다. 무언가 좀 충돌이 나고 기독교에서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할 때 결국 사랑이 행해지는 방향으로 결정하면 큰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 점에서 사랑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일깨워주게 하는 책으로서 참 좋았던 것 같은데 이 책 제가 소개했는데요. 86개 조회수가 나왔어요. 조회수가 사실 너무 안 나와서 좀 많이 속상했습니다. 네, 솔직히 속상했습니다. 그런데 가만히 보면 이런 조금 신학적인 내용이 들어간 책들은 원래 조회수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. 그 중에서도 이 책은 특히 좀 안 나온 편이긴 한데 제가 정말 강력히 추천합니다. 제가 2023년도 정말 좋게 읽었던 책이니까 아직 영상 안 보신 분들 영상 한번 보고 또 책도 한번 읽어주셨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정말 강력하게 추천합니다. 자, 그 다음 책은 그리스도교의 오후입니다. 토마시 할리크의 책이고요. 분도 출판사에서 나온 책이죠. 맨 앞에 소개했던 길 없는 길 위에서 그 책처럼 영성과 지성이 이렇게 잘 조화된 듯한 느낌이었습니다. 길 없는 길 위에서는 영성가와 이렇게 학자가 둘이 만나서 대화를 통해서 뭔가 합의점이 좀 이렇게 느껴졌다라고 하면, 이건 한 사람이 영성과 지성을 이렇게 잘 아우르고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나 할까요? 이 책 제가 소개했고요. 정말 예상과 다르게 이 책은 또 조회수가 잘 나왔어요. 293이나 나왔더라고요. 사실 이 책 제가 소개하면서 와, 이 책은 많이 알려진 작가도 아닌 것 같고 사실 제가 잘 몰랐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소개한 책들은 주로 개신교의 책이 많은데 이분은 가톨릭 쪽이기도 하고 그래서 정말 조회수가 안 나올 것 같은데 꽤 많이 나와서 293개 조회수가 나왔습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하는 책들 중에선 조회수가 제일 많이 나왔어요. 그래서 제가 되게 좀 신기하게 생각을 했었고요. 이 책 제가 정말 강추합니다. 사실 이 책을 읽고 나서 토마시 할리크에 대해서 관심이 생겨갖고 책을 좀 몇 개 더 샀는데 아직 못 읽어봤습니다. 아직 못 읽어봤고, 이런 책들 되게 좋구나라는 생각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좀 읽는 책들의 폭을 좀 더 다양하게 해야겠다는 생각도 좀 했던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책은 함께 살 수 있을까입니다. 김고은 작가의 책이고요. 북드라방에서 나왔습니다. 이 책은 기독교 책이 아니에요. 기독교 책이 아닙니다. 물론 기독교인도 나오긴 하는데 기독교 책은 아니고요. 그래서 제가 유튜브로 소개도 하지 않았습니다. 사실 이 책은 청년 인터뷰집이고요. 김고은 작가님께서 다른 청년들을 인터뷰하면서 그 인터뷰를 모아서 낸 책입니다. 청년들이 다른 이들과 함께 사는 것을 추구하는 그런 청년들이 어떻게 그런 삶을 살게 됐고 또 어떤 마음으로 그런 삶을 살고 또 현재 그런 것들을 어떻게 살아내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모아낸 인터뷰집이고요. 개인적으로 참 아주 좋게 읽었습니다. 사실 여러분에게 좀 소개를 해주고 싶은 마음도 있었는데, 그러니까 제가 가끔 가다가 이렇게 인문책들, 인문도서들 소개도 하잖아요. 그래서 소개를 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는데 제가 좀 시간이 좀 너무 안 돼서 <laughs> 올해 제가 개인적으로 좀 너무 바빴어서 소개를 못했습니다. 그러니까 원래 제가 이제 목요일 날은 항상 기독교 책을 소개하고 이런 기독교 책이 아닌 도서들은 월요일 날 제가 소개를 하려고 했는데, 월요일 날 소개를 하기엔 제가 시간이 너무 안 났어요. 이 책은 제가 다음에 기회가 되면 꼭 다시 소개를 하고 싶은 책이긴 합니다. 그래서 기회가 되면 꼭 소개를 해볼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제가 약속까지는 제가 좀 드리기 어렵고 꼭 소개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네요. 자, 그 다음 책은 용서, 은혜를 시험하는 자리입니다. 필립 얀시의 책이고 IVP에서 나온 책이에요. 필립 얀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작가고, 제가 이 책은 사실 읽으면서 이거 많이 본 내용인 것 같은데 라고 했는데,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제 인생 책 중에 한 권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, 그 책을 좀 편집하고 일부 조금 새로운 내용이 들어가서 낸 책이라고 하더라고요. 좀 축약본인데 그래도 너무 좋아요. 여러분에게 그리고 저에게 은혜가 있다라는 걸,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한다는 걸 다시 한번 이렇게 떠올리게 하는 책입니다. 사실 너무 좋았고, 이 책은 은혜보다 한 걸음 더 나가서 좀 용서에 좀 더 포커싱을 한 느낌이 있긴 있는데, 어쨌든 이건 제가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.
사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한번 여러분에게 또 소개를 드려보고 싶긴 한데, 그 책의 좋은 점을 제가 온전히 담지 못할까봐 소개를 못하고 있는데, 그래도 제가 이 책 정말 오래 읽으면서 너무 좋아서 여러분에게 역시 유튜브로 소개도 해드렸고, 사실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는데 so so 이 정도면 안 그래도 워낙 유명한 작가이기도 해서 크게 욕심은 안 부렸던 것 같아요. 제가 기억나는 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그 책에서도 있고, 용서, 은혜를 시험하는 자리요, 이 책에서도 나오는데 그 성찬식 하는 장면이 있거든요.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공평하게 나와서 주님의 떡과 잔을 받는 장면이 있는데 너무 좋아요. 아직도 그 장면을 이렇게 얘기하면 이렇게 감정이 이렇게 울컥울컥 올라와서 좀 그렇긴 한데 그냥 뭐 좋아요 좋아요라고 얘기를 자꾸 드리는 것 같아서 좀 부끄럽긴 한데 그래도 정말 좋습니다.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네요. 네. 자, 그 다음 책은 칼바르트의 신학입니다. 김명용 교수님이 쓴 책이고 일의성원에서 나온 책이에요. 제가 이제 칼바르트 책을 이제 몇 년 전부터 계속 읽겠다 읽겠다 해서 한 두 권 정도 읽고 여러분에게 소개도 해드렸는데 아무래도 좀 어렵거든요. 이 독일어를 주로 쓰시는 분들이 참 어려워요. 칼바르트도 책이 결코 쉽지 않더라고요. 그런데 그러한 칼바르트의 그 신학적인 내용을 아주 잘, 아주 잘, 그리고 정말 쉽게 소개해 줬다라고 해서 이 책을 이제 추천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읽었는데 읽을만 하더라고요. 다른 책들 제가 칼바르트에 대한 다른 책들 좀 읽어봤는데 읽다가 너 무슨 소리인지 정말 모르겠어 하고 포기한 책들이 좀 있는데 이 책은 그래도 이 정도는 읽을만 하지 하고 끝까지 다 읽었습니다. 김명용 교수님께서 아주 잘 정리를 하셨더라고요. 근데 이게 너무 신학적인 내용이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는 안 해드렸어요. 소개는 안 해드려서 유튜브에 제가 기록은 없는데 개인적으로는 아마 소개했어도 신학에 대한 내용이어서 많은 조회수가 안 나왔을 것 같기도 하고 또 의외로 또 잘 나올 수도 있긴 하죠. 예, 칼바르트라는 사람이 갖고 있는 name value, 그리고 되게 유명함, 되게 유명한 신학자이다 보니까 의외로 또 잘 나올 수도 있는데 어쨌든 칼바르트의 신학, 혹시 칼바르트의 신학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분들은 한번 입문서를 읽기에는 나쁘지 않은 책인 것 같아요. 조금 두껍긴 한데 칼바르트의 그 심오한 내용을 그래도 이해해 갈 만큼 아주 잘 풀어서 설명한 책인 것 같습니다.
자, 이제 이렇게 10권 했고요. 2권 남았는데요. 자, 그 중에 한 권이 유배된 교회입니다. 리비치의 책이고 새물결 플러스의 책이에요. 자, 새물결 플러스의 책이라는 건 곧 아주 신학적인 책이라는 얘기랑 거의 다르지 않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. 이 책은 제가 유튜브에서 소개를 했는데 115개 조회수가 나왔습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하는 책들 중에서 뒤에서부터 두 번째예요. 역시 신학책이라 그런지 조회수가 잘 안 나왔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강력히 추천해요. 오늘날 한국 교회의 모습을 좀 반성할 수 있는 책이 아닌가 싶습니다. 세상 속에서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세상을 변화시켜야 하는 교회가 돼야 되는데 세상에서 유배돼 버린 교회 모습을 좀 분석하고 또 돌아보는 책이어서 이 책을 읽으면서 오늘날 한국 교회의 모습을 좀 자꾸 떠올리게 되더라고요. 우리에게 좀 필요한 책이 아닌가, 좀 널리 읽혔으면 하는 생각은 계속 들지만 역시 신학책이기 때문에 일단 조회수부터 많이 안 나왔어요. <laughs> 네. 한번 또 관심 있으신 분들 꼭 영상도 봐주시고 책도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특별히 제가 오늘 조회수 안 나온 책들에 대해서 자꾸 이렇게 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권유를 드리게 되네요. 자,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요. 자, 마지막 책입니다. 제가 뽑은 2023년도 책, 믿음의 향기의 책 탑12 중에서 마지막 책, 바로 매주 오경 읽기 영성 강문입니다. 한국기독교연구소에서 나온 책이고요. 조너던 색스가 쓴 책입니다. 이 책 좋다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잘 소개가 되지 않아요. 이름이 좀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발음하기가 좀 그런 발음이잖아요. 조너던 색스입니다. 조너던 색스. 이분은 랍비고요. 그러니까 유대교의 책이에요. 사실은 유대교의 책인데 모세 오경에 대해서 52주 동안 매주 묵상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책이에요. 그러니까 되게 새로운 기분? 좀 색다른 느낌이에요. 개신교나 가톨릭에서 맛볼 수 없는 좀 다른 결의 느낌이라고나 할까요? 근데 그러면서 그 내용이 우리가 갖고 있는 유대교의 편견이 좀 많이 깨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제가 유대교 책을 아마 소개한 적이 있을 거예요. 아마 신정론에 대한 책을 제가 소개하면서 그 작가가 누구더라? 어쨌든 제가 한번 소개했던 적이 있는데 제가 나중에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. 그 책도 제 유대교 랍비의 책이었는데 이 책도 유대교 랍비의 책입니다. 아주 유명하신 랍비였나 보더라고요. 이제 얼마 전에 돌아가시긴 했는데 이분 제가 이 책 읽으면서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서 이 책을 사실 소개하고 싶었어요. 소개하려고 따로 빼놓긴 했는데 너무 좋아서 소개 못하는 책이 한 권 늘어난 느낌입니다. 이거 어떻게 소개해야 되지 개인적으로 좀 고민이 되더라고요.
그래서 제가 아직은 소개 못 드렸고 언젠가는 소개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이 책만이 아닌 다른 책들도 많이 있어요. 조나단 색스가 쓴 다른 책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책도 읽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서 지금 장바구니에 넣어놓고 호시탐탐 지를 기회만 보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. 그래서 예수님이 주님이시라는 그러한 내용이 아닌 다른 시각으로 모세오경을 읽을 때도 아, 정말 좋구나, 또 정말 거룩하구나, 특히 이 세상 가운데 어떻게 살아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이 되게 인상 깊게 다가왔습니다. 네, 혹시 여러분들 또 기회가 되시면 읽어보시고, 제가 언제 찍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마 이분의 책을 언젠가는 소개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때 여러분 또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한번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와, 이렇게 해서 총 12권의 책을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영상 제가 편집하면 얼마나 시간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좀 길게 나올 것 같네요. 보시면 BI 책이 2권 선정이 됐고, 그리고 사실 이 책 외에도 안타깝게 선정이 되지 않은 책들이 꽤 많습니다. 근데 그런 책들을 어쩔 수 없이 제가 이렇게 좀 아쉽지만 선정하지 못했고, 뭐 그런 책들 안 좋았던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 사실 올해 제가 읽었던 책들 중에서 거의 다 좋았어요. 정말 다 좋았는데 아쉽게 이제 다 완전히 소개해드릴 수 없으니까. 그리고 사실 많은 책들을 여러분에게 유튜브로 소개해드렸잖아요. 그러니까 제 유튜브 계속 좀 잘 봐주시고 관심을 갖고 봐주시면 제가 계속 좋은 책들 소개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제가 12권 소개했고, 다음에는 또 2024년도의 독서 계획에 대해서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려야겠죠. 네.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또 매주 올라오는 기독교 도서 리뷰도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오세요.